안녕하세요. 드림 이슈입니다. 지금 넷플릭스 드라마 지옥이 굉장히 핫하죠. 첫날부터 바로 1위를 해버렸죠. 그냥 1위가 아닙니다. 세계 1위죠. 줄곧 오징어 게임이 1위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지옥이 나오자마자 바로 1위를 갈아치웠는데요. 그래서 1위는 지옥이고 2위가 현재 오징어 게임으로 K-콘텐츠의 위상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 것이 보이죠. 넷플릭스 지옥은 지옥행을 선고받은 이들에게 예고된 시간에 지옥 사자가 찾아가 목숨을 앗아가는 초자연적 현상이 일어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로 사회의 혼란을 틈타 부활한 사이비 종교단체 새진리회와 진실을 밝히려는 이들의 사투를 그린 작품이죠. 저도 지옥을 봤는데요. 한국 드라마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스타일이라 굉장히 흥미롭게 본 것 같습니다. 지옥은 송곳의 최규석 작가가 그림을 그리고 연상호 감독이 스토리 집필을 맡은 웹툰이 원작이죠. 사실 송곳이라는 작품도 웹툰으로도 드라마로 옛날에 봤었는데 웹툰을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시다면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웹툰은 꼭 봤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작가의 진중한 의미가 담긴 웹툰을 좋아하는데 키스후드, 죽음에 관하여 공부하기 좋은 날 다음으로 좋다고 생각했네요. 얘기가 많이 샜네요. 어쨌든 넷플릭스 지옥은 영화 부산행, 반도의 연출을 맡은 연상호 감독이 연출을 맡았기 때문에 작품에 대해서 의구심이 들지 않을 정도로 연출미가 탄탄했죠. 또한 넷플릭스에서는 작가들을 위해 지원을 빵빵하게 해주는 것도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날이 갈수록 K-콘텐츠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죠. 앞으로도 이런 콘텐츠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 BTS 봉준호 손흥민 오징어 게임으로 이어지는 Do You Know Hellbound? 드림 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